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마태복음 6장 11절 13절 30절부터 33절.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jesus은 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매일 나와 친밀한 관계 속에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매일 그분을 생각하고 의지하며 분복을 풍성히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곳간을 가득 채우는 것과 풍성한 인생을 사는 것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날마다 주님께 붙어있는 인생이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일용할 양식은 가장 일상적인 것을 뜻합니다. 그날 먹을 빵은 기본적인 양식이요, 생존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어제 먹이고 살피신 주님이 오늘도 내일도 이어질 미래에도 동일하게 돌보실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인간의 욕망은 일용할 양식에 멈추지 않습니다. 안정감을 누리기 위해 여분을 비축하려 합니다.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을 구별해야 합니다. 필요한 것이 채워지면 감사하게 되지만 원하는 것이 채워지면 또 다른 무언가를 바라며 찾게 됩니다. 원하는 것이 많아지면 늘 결핍과 불안 속에 살아갑니다. 욕망과 집착으로 거칠고 가쁜 숨을 몰아쉬게 됩니다. 개인 간의 갈등뿐 아니라 공동체 간의 갈등이나 국가 간의 갈등도 이로부터 시작됩니다. 일용할 양식에 만족하지 못하여 누군가의 일용할 양식을 빼앗는 가해자가 되어버립니다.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한 것과 필요한 정도를 가장 잘 아십니다.
바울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 안에서 자족하기를 배웠으며 이러한 자족이 경건의 큰 유익이 됨을 고백했습니다. 기도하는 법을 배우면 덜 바쁜 삶을 얻지 않는다. 대신 덜 바쁜 마음을 얻는다. 바삐 돌아가는 바깥 세상의 한복판에서도 내적 고요함을 누릴 수 있다. 바쁜 세상에서 속도를 줄이고 멈출 수 있는 여유는 소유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와 깊은 신뢰에서 나옵니다. 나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자입니까? 내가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꼭 필요한 만큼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했습니까?